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제 날씨가 엄청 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대중교통 이용해서 왔는데, 와, 사람들 진짜 뭐 붐비고 또 되게 이제 힘들게 오셨을 것 같은데, 오늘 어, 저희 이제 설명이 끝난 다음에 제가 개별 상담도 도와드리거든요. 그래서 설명회 마치고 나서 뭐 저희 이제 이 층 사무실 앞에서 사무실에서 이제 뭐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 뭐 제가 오늘 오셨으니까 뭐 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주제는 그 유예생을 대상으로 이 차 설명회인데, 제가 이제 지난주에 했었던 강의와 별개로 또 시간관리법에 대해서 한 번 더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동영상으로 지난주에 왔었던 그 주제는 보통 이제 교재 선정에 그다음에 암기, 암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이었다라면 오늘은 시간관리법인데, 그래도 뭐 지난주에 사실 여기 오신 분들은 지난주에 내용이 뭔지를 모르니까 지난주에 했었던 내용 잠깐만 제가 소개를 잠깐 드리고 오늘 시간관리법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설명회는 철저히 이 차를 준비하는 분을 위해서 하고요. 뭐 동차로 준비하신 분도 이 차 어떻게 준비할 건지 어, 들으면 또 좋은 내용이니까 같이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이제 저희가 설명했었던 내용에서는 보통 이제 이 차 시험은 뭐 저희가 이제 이 차 논술이잖아요. 논술인데 보통은 시간과 노력을 저는 이제 이렇게 비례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각자 이제 절대 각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상대적이니까 최대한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되고, 지난주에 했었던 거는 이제 노력에 대한 부분을 저는 이제 반복이라고 하고요. 이에 대한 방법으로 교재, 교재를 잘 선정한 다음에 말 그대로 무한 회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지난주에는 지난번에는 이제 교재를 선정한 다음에 이에 대해서 보통 목차, 목차를 중심으로 암기를 하시라고. 사실은 이제 목차와 함께 키워드, 키워드 중심으로 이렇게 보통 일 차 객관식은 많이 보면 볼수록 도움이 되거든요. 객관식은 뭐 그 중에서 이제 선택만 하면 되는 거니까 머릿속에 잔상이 있기만 하면 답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좋다 보니까 일 차 공부는 많이 보면 볼수록 좋은, 이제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는데, 이 차는 많이 보면 볼수록 손해보십니다. 왜냐하면 한정된 시간 안에 한정된 답안을 써야 되는데 내가 정보를 많이 알면 그만큼 다른 문제를 덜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쓸 내용을 적절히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내가 꼭 답안에 쓸 내용을 뭐 어떤 걸 적어야 될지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은 암기하는 방법인 건데, 결국은 이제 보통 두 문자로 많이 합니다. 두 문자.
두문자라는 게 이 각각의 목차의 키워드 아니면 해당하는 뭐 다양한 이제 문구에 대한 키워드를 하는 거죠. 제가 이제 지난번에는 이제 비송 사건에서 직직비 기기간이라고 있거든요. 직직비 기 기간 해가지고 비송 사건 절차법의 특징인데 직권주의, 그다음에 어, 직권 탐지주의, 그리고 비공개, 그다음에 기판력 결여, 그 다음에 기속력 제한, 그 다음에 간이주의. 이렇게 여섯 가지로 특징을 한다고 하는데 이 여섯 가지 앞자만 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공부할 때는 직권주의, 직권탐지주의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목차를 빨리 보고 회독을 빨리 하는 방법은 그냥 이게 둠자로 이렇게 하고 내가 알고 있구나 그냥 넘어가는 방식인 거죠. 그러면 그 교재를 여러 번 반복하기가 쉬운 거죠. 그러니까 책을 읽듯이 하시면 한번 회독하는 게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교재를 한번 선정, 선정을 한 다음에 그에 대한 목차를, 목차를 보통 형광색으로 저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목차를 형광색으로 칠한 다음에 그 형광색에 있는 목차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문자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기억을 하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보통은 이, 이러한 방식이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많이 합니다. 뭐 다른 방식으로 읽어도 되고요. 소리 내어서 읽는 분들도 있고 본인이 녹음을 한 다음에 듣게, 듣는 방, 듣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 배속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결국은 이제 사실상 책을 암기하는 거죠. 사실은. 예, 결론은 암기가 되는 건데 점, 처음부터 암기를 하시는 건 훨씬 안 좋습니다. 여러분의 수면에도 방해가 되고요. 그래서 암기를 할 거면 보통은 그러니까 보통 삼 회독 이상 됐을 때부터는 이제부터 뭔가를 해야 되겠구나라고 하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이게 일 회독, 이제 처음 이 차 준비하신 분이 벌써부터 외워야지 하면 안 외워서 계속 스트레스 받으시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내가 이렇게 책에 있는 내용 중에서 전체 책에 이렇게 있으면 목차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목차가 뭐 있으면 어, 목차가 이렇게 있구나, 위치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라는 거죠. 여러분이 기억을 안 해도 돼요. 그냥 대략적으로 내용을. 어차피 강의를 여러분이 한 번만 듣고 끝내지는 않을 거니까 두 번, 세 번 듣다 보면 내용이 이해가 안 되진 않아요. 보통은, 보통은 평균적으로 한 아무리 못해도 오 회독은 책을 보시긴 하더라고요. 대충 읽든 뭘 하든. 그리고 저희 이제 수강을 하게 되면 어차피 회독이 계속 이제 심화 강의가 이월 달에 지금 일 차 먼저 기본 강의가 먼저 시작됐거든요. 십일월에. 그리고 이, 이월에 이제 심화 강의가 시작되면 심화 강의는 열두 번 걸쳐서 일 회독을 하는 거고, 심기일전이라 해서 짧게 삼 회독에 일 회독을 하는 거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다시 그 순서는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사례 모의고사, 그다음 파이널 강의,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다 시간, 이게 횟수의 차이일 뿐 결국 일 회독을 하기 위한 방법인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 오 회독을 그냥 자연스럽게 다 하시는 거죠. 그리고 내가 직접 내가 공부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십 회독 정도 이상은 하시면 뭐 꼭 이렇게 합격된다 이렇게 보장을 할 수 없지만, 그래서 보통 이 정도는 그냥 이렇게 계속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책 페이지만. 제가 이제, 아, 제 소개를 빠뜨렸네. 제, 저는 이제 비성사건, 아니, 행정사 실무법을 가리키는 정진석 행정사입니다. 그래서 제 과목은 책 페이지가 실제 백오십 페이지밖에 안 되거든요. 백오십 페이지밖에 안 되니까 그냥 천천히 넘기기만 해도 되죠. 그러면 금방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지난번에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이쪽 파트입니다. 이제 시간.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시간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해서 한정된 시간을 여러분이 이제 저희가 이제 시험이 내년 공고가 이제 다시 재공고 되어가지고 이 차가 시월 오일 날 봅니다. 그래서 시월 오일까지 여러분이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지금부터 예측을 하셔야 되세요. 내가 하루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뭐, 뭐 특별하게 뭐 어떤 날은 내가 못한다, 아니면 다 일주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일주일을 다 지금부터 계획을 짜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공부 시간을 여러분이 스케줄을 먼저 짜셔야 되세요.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는 지우겠습니다. 일주일을 뭐 보시면 이렇게 해볼까요? 월요일, 그 다음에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만약에 뭐 다섯 시간 정도 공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뭐 다섯 시간이 너무 많다라고 하면 네 시간 할까요? 네 시간. 그러니까 순수 공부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방식은 각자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하루에 네 과목, 저희가 이제 이 차 과목이 총 네 과목입니다. 그래서 민법과 민법은 계약법, 그리고 절차론, 행정 절차론, 그리고 사무관리, 그 다음에 행정사 실무법, 제가 가르치는 행정사 실무법, 이렇게 네 과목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게 일 교시 백 분 동안, 그리고 이거는 이 교시 백 분 동안 이렇게 하는데, 실제 저희가 합격이 커트가 작년에 이제 오십육 점 아마 육십칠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 회 때. 근데 사실 육십 점 이상 받으면 다 합격이긴 합니다. 현재 절대평가를 가장한 이제 보통 이제 상대평가라고 하는데, 육십 점 이상을 못 나오게 뭔가 이렇게 이제 채점을 그렇게 어느 한 과목에서 약간 좀 엄격하게 하긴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못 넘게 하긴 하는데, 여러분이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이제 육십 점에 맞춰서 내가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냐면, 각각의 내가 어떤 점수를 저도 이제 행정사 실무법을 제가 가르치는데 저는 육십오 점에 맞춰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구 회 때, 십 회 때 그렇게 제가 강의를 했더니 뭐 작년에 십일 회 때도 이렇게 이렇게 따라왔더니 평균적으로 육십, 이번에 합격생들 대부분 육십오 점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합격하신 분들 중에서. 아쉽게 실무법이 더 좋은 점수인데 민법에서 조금 꽈락이 나와서 다시 아쉽게 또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렇, 뭐, 뭐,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제, <laughs> 제가 실무법은 제, 제 과목은 어쨌든 제가 책임져서 알려드리면 되니까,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 육십오 점을 받을 수 있는지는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평균적으로 다, 그러니까 육십 점은 너무 빡빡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육십오 점, 육십오 점, 육십오 점에 맞출 수만 있다면, 그러면 여러분이 합격하신 분들 중에서 사실 민법은 육십오 점이 좀 힘듭니다. 이번에 평균이 거의 오십 점 중반대, 그러니까 합격하신 분들, 실제 커트는 한 삼십 점대, 평, 실제 평균은 그랬지만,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마 오십 점 중반까지, 오십, 뭐 오십사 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맞춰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각각 각각을 여러분이 합격하신 분들 중에서 점수를 한번 어디 카페에서 아니면 어디 보시면 뭐 육십 점 이상 받으신 분들은 어떻게 공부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자료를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시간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죠. 그냥 이론적으로 보면 각각 과목별로 여러분이 부족하지 않게 공부를 하시면 되세요. 그 방식이 어떻게 하냐면, 하루에 네 시간 중에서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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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라고 하면, 이거를 이 사람마다 다른데요. 하루에 그냥 한 시간씩 과목을 하셔도 되고, 하루에 저가, 저는 하루에 한 과목씩 있습니다. 이렇게 민법만. 그리고 다음 날은 이렇게 해서 똑같습니다. 다음 날은 뭐 행정 절차 이렇게 했었던 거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 수요일은 이렇게, 목요일 이렇게 하고, 그 다음 금요일째 됐을 때는 이때는 다시 또 민법이 돌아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를 계속하면 사무, 그 다음에 실무 이렇게 돌아오는 거죠. 계속 이 패턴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시간을 미리 잡아놓고요. 계속 그냥 반복입니다. 사실 이거죠, 결국은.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을 여러분 정하셔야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 골고루 부족하지 않게 가, 가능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중에서 속도가 붙는 과목이 있어요. 사람마다 네 개, 네 개 조금 이제 좀 빨리 진도가 안 나가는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과목은 조금 빨리 나간다라고 하면 순서를 바꾸시면 되죠. 이거를, 그러니까 민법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나머지 과목은 이렇게 또 계속 유지할 수 있잖아요. 대개 그러니까 조금 아쉬운 분이 전체적인 평균은 다 합격을 오십육 점은 넘었는데 한 과목에서 까락되신 분이 제일 아깝긴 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그러면 다른 과목을 더 집중해야 되냐? 또 그렇게 하셔도 안 돼요. 왜냐면 다음 연도에는 또 다른 과목에서 또 브리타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골고루 이렇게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저는 하루에 한 과목씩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만약에 하루에 여러 과목을 하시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똑같은 방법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만약 하루에 두 과목씩 하실 수도 있다라고 하면 내가 민법과 절차를 나는 두 과목씩 해야 되겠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잡고 다시 돌아오고 또 그러면 이게 좋은 건 뭐냐면 하루에 여러 과목을 했을 때는 돌아오는 속도가 빠르니까 그게 좋잖아요. 다만 단점은 속도가 안 붙긴 하죠. 이제 고, 속도가 좀 붙으려고, 왜냐하면 보통 책을 읽다 보면 붙는 속도가 있거든요. 책장을 넘기는 속도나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각각 과목별로 내가 하루에 하루에 한 과목씩 하는 게 적절하신 분은 하루에 한 번 이렇게 하시고, 그렇게 한다 하다 보면 민법이 오 일마다 돌아오겠죠. 만약 하루에 한 과목씩 하신 분들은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거를 잠깐 지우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건 이제 어떤 법 과목이든 다 일회독이 제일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월 오일 날 저는 이제 하루 전날 시월 사일 날 어떤 교재, 내가 선정한 교재 있잖아요. 다른 과목을 굳이 두 과목, 세 과목 하기보다 되게 여러 과목을 보신 분들이 되게 헷갈려 합니다. 왜냐하면 각 그 교재 아니면 각 강, 강에 따른 강사님마다 두 문자가 약간 달라가지고 두 문자 때문에 괴로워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과목을 먼저 선택을 하시면 결국은 역산을 하면 저희가 이제 일 차는 유월 일일 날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일 차가 끝나고 나면 이, 이때를 향해서 계속 반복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아까처럼 만약에 하루에 내가 만약에 네 과목씩, 그러니까 하루에 한 과목씩 보신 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속도가 좀 줄어들겠죠. 어떻게 하냐면 하루에 뭐, 뭐 한 바퀴 다 돌아오는데 삼 일밖에 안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시험 보기 전 한 이 주 전에는 뭐 하루에 한 과목씩 볼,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틀에 하루에 두 과목씩 다 볼 수 있게 되면 그러면 점점 줄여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보는 책을 계속 보는 거니까, 그리고 목차를 중심으로 한다 했잖아요. 그리고 키워드를 중심으로 계속 보다 보면 이젠 키워드 외에 나머지도 눈에 보이긴 합니다. 여러분이 계속 보던 책을 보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지루한 싸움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이거를 뭐 이게 그러니까 도대체 도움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거에 대한 이제 불안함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학원에 오셔서 뭐 선생님들 합격하신 분들에게 물어보시면 제일 좋고요. 그렇게 해서 내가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지금 시점에서 이 정도 하는 게 적절한 건지는 그런 합격하신 분, 그 다음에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한테 답을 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시간은 내가 정해진 시간을 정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중에 저는 이제 마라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시월 달, 그래서 구월 말부터 그 다음에 시월 초까지는 거의 구월 말이 아니라 아마 추석, 추석을 전후로 저희는 하필 가혹하게도 추석이 딱 그 중간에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석 이후부터는 여러분이 최대한 시간을 많이 좀 만들어 놓아야 되긴 합니다. 마라톤이라고 생각하면 지금부터 이제 제가 이월 일일 기준으로 했을 때 이때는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속도를. 설사 유예생이더라도 지금부터 너무 붙이기보다는요. 유월 일일 일 차 전까지는 나의 교재를, 나의 교재를 잘 암기할 수 있게 잘 표시를 하거나 이렇게 정리를 좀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 현장 강의 오신 분들은 이제 심화 강의 이월 달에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현장 강의 오신 분들은 실제 이제 뭐 그러니까 그 현장 분위기를 통해서 나야, 나하고 경쟁하는 선의의 경쟁자를 이렇게 누구누구 하는지 그렇게 체크도 하면 훨씬 더 이제 그 동기부여가 되십니다. 근데 이제 거리상 지역에서 하신 분들은 동영상으로 여러 번 반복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유월 일일 전까지 나의 교재를 잘 선택한 다음에 계속 반복할 수 있게 하고, 한정된 시간을 계속 계획을 잡으신 다음에 이때서부터는 이제 속도를 계속 보던 책을 어떻게 할 건지 하루에 한 과목씩 일정한 시간 내에 계속 하시고 무조건 딱딱 끊는 거죠. 이렇게 시간 조절을 잘 하셔가지고 그 다음은 다음날 다른 과목으로 또 이어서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나중에는 이게 그, 그러니까 저는 이 네, 중간에 이렇게 한번 이제 끊어서 이렇게 넘어간 적이 있는데, 보통 여러분에게 팁은 저녁에 잘 때 오 분 전 한 번만 이제 복습을 하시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오 분 전에. 그렇게 하시면 꿈속에서 이어지긴 하더라고요. 아, 믿지 못하겠다고요? <laughs> 그냥 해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그냥 잠자기 전에 한 번만 살짝만 목차만 내가 봤던 거 보는 것과 안 보는 건 훨씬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잠자기 전에 한 번만 내가 오늘 봤던 책, 그러니까 네 시간, 뭐 다섯 시간 공부했다라고 하면 한 번만 살짝 목차만 보시고, 그리고 잠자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저는 한 번, 다시 한 번 더 보긴 했습니다. 한, 한 삼십 초 정도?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공부 효과가 좋긴 하더라고요. 중요한 건 주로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목차를 내가 책의 위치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느 새로운 곳을 갔을 때 다 세세한 걸 다 보진 않잖아요. 그 중에 뭐 대표적인 특징적인 건물을 그렇게 위치를 기억하는 것처럼 책을 위치를 기억하는 형태로 공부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나마 그 중에서 키워드만, 저는 이제 키워드로 보통 설명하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이제 이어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또 다른 과목 이어서 하고 또 다른 과목 이어서 하고, 아니면 나는 한 과목을, 어떤 분들은 좀 시간이 더 넉넉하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하루에 한 과목, 네 과목을 다 하셔도 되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또 준비를 하시면 계속 반복을 하시면 훨씬 더 그분들이, 그래서 사실은 시간이, 공부할 시간이 여유가 있는 분들이 확실히 합격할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긴 합니다. 그만큼 더 반복 속도가 더 빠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이 각자 준비할 수 있는 거를 하시면 되세요. 가끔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시간만 하면 합격할 수 있냐고. 그런 표현이 아니라 그게 본인에게 최대 시간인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게 자기의 최대 시간이어서 네 시간밖에 못했지만 오고 가고 하는 지하철, 그래서 수석하신 분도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지하철로 오고 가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죠. 그 시간은 다 상대적이에요. 그리고 내가 짜낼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는 게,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렇게 해서 아깝게 떨어지면 또 일 년 준비해야 되잖아요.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한번 시작했으면 제가 이제 행정사 편도 열차를 탔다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합격을 위해서, 그리고 생각보다 뭐 제가 그냥 제 지론이지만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다른 시, 그 자격사 시험에 비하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정말 이 아깝지 않게 잘 준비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라고 네, 자신 있게 얘기 드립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